너만 알려줄게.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증권계의 척도사 삼삼한 촉선생 시즌투입니다. 척이 온다, 척이 와! 이천이십 년 기준 캠핑 인구 약 칠백만 명, 지금은 더 늘었겠죠? 어, 특히 캠핑장이 밀집한 강원 지역은 캠핑객이 두 배 이상 늘어 성장세가 가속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더욱 체감할 수 있는 것이 홈쇼핑에서 캠핑카 판매 방송을 할 정도이고, 에, 캠핑 트레일러 견인 소형 견인차 면허 응시자 수도 사 년 만에 사십 퍼센트나 급증했다고 합니다. 이런 캠핑 인구 증가와 더불어, 에, 그림에서 보듯이 텐트 테이블, 아웃도어 키친 용품 등 에, 국내 캠핑 산업 규모는 이천십육 년도부터 매년 삼십 퍼센트대 고성장, 현재는 연간 사조 원을 훌쩍 넘긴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런데 캠핑 안전사고도 그에 따라 매년 증가 추세라는 것이 문제인데, 그 중에 우리나라 국민 일 인당 연간 네 개나 소비하는 부탄가스 사고가 단연 많다라는 것입니다. 아, 이에 부합하는, 아, 오늘의 추천 종목, 아, 대륙제관입니다. 윤활유, 페인트, 식용유, 기능성 액체나 기체, 연료 등을 담는 금속 포장용기, 제관이죠. 이것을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국내 최초로 개발한 폭발 방지 기술이 적용된 맥스 부탄으로 유명하죠. 대륙제관의 주요 제품 간단합니다. 윤활유관 등 일반 관과 헤어스프레이 등 에어졸관이 매출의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아, 주요 제품의 가격 변동 추이를 보면 재작년에 비해 작년, 아, 일반관, 에어졸관 할 것 없이 십 퍼센트 가까이 가격이 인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지난해 실적 좋지 않았습니다. 아, 매출은 플러스 십일 퍼센트 늘었지만 영업이익이 오십일 퍼센트 가까이 감소했습니다. 아, 그 이유는 부탄, 아, 그리고 캔 재료 등 원재료 가격 상승이 워낙 컸기 때문이죠. 하지만 배당은 평년 수준인 주당 백 원을 주는 주주 친화적 기업입니다. 대륙제관의 투자 포인트 지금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세계시장 점유율 압도적 일 위인 대한민국 부탄가스입니다. 부탄캔은 글로벌 연간 칠억 개 정도 소비하는데 부탄가스 최대 소비국은 우리나라 이억 개로 일 등, 아, 일본 이 등, 중국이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대륙제관, 태양 두 곳의 생산량이 글로벌 팔십 퍼센트를 커버하고 있고 또한 전세계 칠십구 개국에 수출되고 있는데 일본, 미국, 유럽, 중국, 동남아 등 빠르게 그 소비량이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대륙제관의 휴대용 부탄가스 매출 중 수출 비중은 무려 칠십 퍼센트까지 상승한 상황입니다. 국내 캠핑족 증가, 전세계 K-푸드 확산, 휴대 편의성 등으로 인해서 국내외 부탄캔 수요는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 자, 두 번째 투자 포인트, 일반관의 기술 경쟁력입니다. 그림과 같은 윤활유, 페인트, 식용유관 등 일반관은 국내 엠에스 육십 퍼센트로 대륙제관이 선두기업, 승일 오제이씨와 더불어 삼강 체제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주요 거래처는 에스케이, 지에스 칼텍스, 에스오일 등 대형 정유회사, 강남 제비스코 노르페인트, 케이씨씨 등 대형 페인트사로 매우 안정적입니다. 많이 쌓을 수 있는 다층 적재, Necked-in 캔, 담긴 내용물을 쉽고 정확하게 따를 수 있는 spout cap 등 대륙제관은 상대적으로 높은 기술력을 갖고 있습니다. 아, 세 번째 투자 포인트, 에어로졸 간의 안정적 성장세입니다. 그림같이 에어로졸관은 알루미늄 등 에, 금속재 박판으로 부탄가스 헤어스프레이 등 기능성 액체 기체를 충전한 스프레이 용기입니다. 이 또한 승일 오제이씨와 삼강 체제를 구축하고 있는데 이 중 대륙제관이 품질, 가격 경쟁력에서 한 수 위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국내 에어로젤 시장은 표에서 보듯이 연평균 이 점 오삼 퍼센트씩 이천십칠 년 삼천억 규모에서 이천이십삼 년 사천백억 규모로 안정적 성장이 전망됩니다. 자, 네 번째 중요합니다. 부탄캔 파열 방지 기능 의무화에 따른 맥스부탄 매출 확대가 기대가 된다라는 것이죠. 이천이십이 년 올해부터, 올해부터 부탄캔 전면에 파열 방지 유무 표시, 내년부터 부탄캔의 파열 방지 기능 장착 의무화가 시행됩니다. 그런데 왜 대륙제관 맥스 부탄일까요? 이천구 년 독자 개발한 폭발 방지 씨알브이 특허 기술이 적용된 맥스부탄을 경쟁사 대비 빨리 출시하였고, 여기에 triple seam이라는 삼중 공정을 적용, 가스 방출 중에도 용기 폭발을 완벽하게 방지하는 등 부탄캔 안전장치 개발에 가장 적극적인 회사로 평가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십 년간 시장에서 검증된 맥스부탄이 다른 제조사 안전장치와 비교 검증될 수 있는 좋은 상황이 도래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다섯 번째, reopening과 함께 다가오는 캠핑 시즌입니다. 아, 전면적 reopening에 따른 캠핑 아웃도어 활동의 증가로 휴대용 부탄가스 사용 증가, 아, seasonal product가 되겠죠? 아, 단기 성장 모멘텀을 확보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엘피지 가격 급등으로 부탄캔 가격 인상이 불가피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엘피지 주성분은 프로판과 부탄인데 국내 엘피지 수입업체 이원 에스케이가스는 삼월 킬로그램당 육십 원 인상한 데 이어 사월 국내 엘피지 공급 가격을 킬로그램당 백사십 원 인상했습니다. 그에 따라 부탄캔 가격 인상으로 수익성을 회복할 전망이다라는 것이죠. 자, 수급이 좋아지고 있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세 개를 쳤는데요. 첫 번째, 두 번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륙제관 주가 상승기에, 아, 그렇죠. 외국인은 그 상승기에 매입에 동참합니다. 기관도 동참은 하는데, 그렇죠. 상승 마지막 부분에, 말미 부분에 동참한다라는 것이고, 지금 현재는 외국인은 보유수량을 많이 줄인 상태고요. 기관은 보유수량이 별로 없는 상태라는 것이죠. 자, 차트상 사도 될 자리일까요? 자, 작년 유월 고점 형성 이후 큰 폭으로 하락, 올해 들어 백이십 주 이평선을 지지로 상승을 모색하는 모습입니다. 부탄캔 인상 가능성, 부탄캔 파열 방지 기능 의무화, 리오프닝과 함께 다가오는 캠핑 시즌 등 현재는 저가 매수 시점으로 판단이 됩니다. 매수 추천 중단기 장기 목표 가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오고 있는 오월 이평선 살짝 아래인 오천백 원대 분할 매수하시기 바라겠고, 작년 시월 고점 육천사백 원 중단기 목표가, 작년 칠월 고점 칠천사백 원 장기 목표가로 드리겠고, 더불어 차트도 비슷하고 동종업종에 있는 부탄캔 국내 일 위인 태양을 같이 추천드립니다. 아, 태양은 매수 추천 가격 올라오고 있는 이십일 평선 부근인 구천 원 내 분할 매수하시기 바라겠고, 올해 이월 고점인 만 오백 원 중단기 목표가, 아, 작년 사월 고점인 만 천오백 원 장기 목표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삼삼한 촉선생입니다. 구독! 좋아요! 촉선생이다. 알람 설정까지.